안녕하십니까. 부동산도시계획론 이범웅입니다. 오늘은 오 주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교내 확진자가 발생을 해가지고 어, 오 주차 마지막, 어, 마지막 날 화요일하고 그리고 이제 육 주차 수요일서부터 어, 시월 육일서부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해가지고 <clears throat> 온라인 강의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이런 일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도 이제 그 번거로워지실 테고 좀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하여튼 오 주차는 두 번째 강의까지 들으셨을 텐데 어, 세 번째 강의까지 들으셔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번 주차 오프라인 강의가 진행이 됐으면 아마도 그 과제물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뭐 다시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제출 기한이 시월 십일 어, 일요일까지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때까지 과제물 작성하셔가지고 첫 번째 과제물 작성하셔서 어, 그 도어 시스템의 과제란에 과제 메뉴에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다음에 육 주차도 이제 그 동영상 강의로 쭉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육 주차에 이제 동영상 강의 세 개를 갖다가 들으셔야 될 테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칠 주차, 팔 주차 지나고 구 주차에 그 중간 시험을 치릅니다. 그래서 조금 중간 시험이 뭐 중간에 개교 기념일도 있고 해가지고 좀 늦어졌는데요. 일단은 아마도 한 칠 주차 정도까지 하면 그 우리 중간 시험 범위는 다 나갈 듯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도시계획 제도와 체계인데요. 요 세 번째 큰 주제 도시계획 제도와 도시계획 체계인데 여기까지가 이제 중간 시험 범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어, 이번 주 중으로 해가지고 그 기출문제를 좀 두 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하고 그다음에 뭐 <clears throat> 정확한 시험 시간이라든지 강의, 강의실은 아마 조금 그 정확하게 픽스를 못 시킬 것 같은데요. 근데 일단 그 중간 시험, 어, 중간, 중간 시험 그 일시하고 그리고 범위 뭐 이런 정도는 이제 그리고 기출문제까지 해가지고 어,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그거 참고해가지고 중간 시험 준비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뭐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clears throat> 중간 시험 말씀드리니까 좀 죄송하긴 한데요. 그래도 어, 이렇게 시험이라는 게 있어야지 또 공부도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 실력도 더 쌓이고 하니까 어, 시험이란 건 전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지난 시간에 이제 도시계획제도의 의의와 역할에 대해서 어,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에 이제 현행 도시계획제도에 대해서 조금만 나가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동영상 강의는 이십오 분 어, 이상 그 촬영을 해가지고 올려놔야 되니까 이십오 분 <laughs> 이번 시간에는 정확히 마치도록, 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그 오 주차 첫 번째, 두 번째 시간 해가지고 제 기억에 거의 칠십 분 분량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조금 빨리 끊고 어, 세 번째 저기 뭐 시간을 좀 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다 합쳐가지고 좀 적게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 지금 어, 제가 죄송합니다. 그, 어, 동영상, 아, 저, 저, 막, 그 강의안을 안 띄워놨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세 번째 강의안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강의안이고, 저희가 해야 될 게, 우리가 해야 될 게, 어, 현행 도시계획제도에서 삼십일 쪽입니다. 그래서, 어, 그거, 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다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강의 여기 있네요. 자, 현행 도시계획제도 해가지고 이제 도시계획제도의 구성서부터 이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현행 도시계획제도는 이천이 년 이월 사일에 제정 공포하고 이천삼 년 일월 일일서부터 시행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뭐 줄여서 이제 국계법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보통은 이제 국토계획법이라고 주로 이제 약칭을, 어, 약칭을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토계획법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어, 종전에는 국토를 도시지역 그리고 비도시지역 이렇게 구분해 가지고 도시지역에는 도시계획법을 적용하고 비도시지역에는 국토이용관리법을 적용해 가지고 이원적으로 관리 운영을 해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했고요. 그래서 어, 도시지역, 비도시지역 또는 통합해가지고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고 해서 만든 법령이 국토계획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 이전에 이제 도시지역에 적용됐던 도시계획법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제정이 되었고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토이용관리법은 비도시, 비도시지역에 적용이 되던 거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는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에 제정됐고, 어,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서부터 이제 <clears throat> 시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러던 게 이제 이천이 년에 통합돼 가지고 이천삼 년 일월 일일서부터 어, 국토계획법이라고 하는 법령으로 통합 시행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국토계획법 가장 최근의 개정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에 일부 개정이 있었고요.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서부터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법령을 갖다가 찾아보실 때, 아, 법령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가장 최근의 법령을 가지고 이제 찾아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현행 법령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행 법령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이제 그 법령 연혁에 대해서도 살펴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법령 연혁이, 그러니까 법령이 어떻게 이제 변화해 왔는지 해가지고 이제 그런 것까지 한꺼번에 찾아볼 수 있는 게 법제처의 그, 어, 국가법령 정보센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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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로우 점 지오 점 케이알 해가지고 이제 그 법제처의 국가법령정보센터가 있고요. 저는 여기서 주로 찾는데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뭐 판례도 뭐 판례 전부가 나오진 않지만 일부 판례까지도 한꺼번에 이제 검색을 해볼 수 있는 게 어, 대한민국 법원, 법원의 종합법률정보라고 하는 또 어, 웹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엘에이더블유 점 스콧 어, S, 스콧, S C O U R T 점 지오 점 케이알 해가지고 그냥 종합법률정보 또는 뭐 법제처 거는 국가법령정보센터 이렇게 해가지고 검색어 넣어가지고 어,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그런데 어, 저는 이제 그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를 갖다가 그 웹페이지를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그 법제처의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는 그 법령뿐만이 아니라, 법령 그러면 보통 우리가 법, 저 법률이 있고 시행령이 있고 어, 시행규칙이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뿐만이 아니라 지자체 조례까지도 이제 나옵니다. 그리고 어, 또 그 중앙정부의 <clears throat> 중앙정부 부처의 그 지침이라든지 훈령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도 이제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찾아볼 때는 제가 보기에는 그 대한민국 법원의 종합법률정보 시스템보다는 법제처의 국가법령정보센터가 훨씬 더 유익한 듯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법을 찾아보실 때는 꼭 현행법, 현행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현행법령이. 그래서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 들어가서 찾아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국토계획법에서는 이제 어, 도시 어, 계획을 뭐 정확하게 우리나라 국토계획법에서는 도시점 군 계획, 도시군 계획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보통은 일반적으로 도시계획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걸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어, 시 또는 군의 관할구역에 대하여 수립하는 공간구조와 발전 방향에 대한 계획. 그래서 공간구조 그리고 발전 방향에 대한 계획을 국토계획법이라고 한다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을 어, 도시점, 아, 그러니까 도시점 군 계획을 도시점 군 기본계획 그리고 도시점 군 관리계획 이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시, 광역시 다 아실 테고요. 특별자치시는 우리나라 하나가 있죠. 그래서 어, 세종, 세종특별자치시가 있고요. 특별자치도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특별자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도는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 또는 군이라고 했는데 군도 광역시 관할의 군은 제외하고 광역시 관할의 군은 광역시에서 한꺼번에 이제 어, 도시계획을 수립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도시 군 기본계획, 그러니까 흔히 얘기할 때 도시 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똑같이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의 관할구역에 대하여 기본적인 공간구조 그리고 장기적인 발전 방향, 공간구조와 발전 방향을 제시하긴 하는, 제시하는 그 계획이긴 한데 기본적인 공간구조 그리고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적인 계획이다라고 정의를 하고요. 그러면서 도시관리계획 수립의 지침이 되는 계획, 엄밀히 얘기하면 도시점 관, 어, 도시점 군 관리계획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 기본계획은 도시의 어, 장기적인 발전 방향 등을 포함해 가지고 도시의 어떤 미래 목표를 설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필요한 수단을 검토하고 제시하는 그런 계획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단 계획의 기능을 하죠. 그러면서 동시에 사회적으로 합의 그리고 결정되는 그런 법정 계획이면서 법으로 정해놓은 계획이면서 좀 장기를 대상으로 하는 계획이다. 다 장기 계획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에 비해서 도시군 관리 계획은 조금 다르게 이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할 구역은 똑같아요. 그래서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의 개발, 정비 및 보전을 위하여 수립하는 토지 이용, 교통, 환경, 경관, 안전, 산업, 정보통신, 보건, 복지, 안보, 문화 등에 관한 계획이라고 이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관리계획은 계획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기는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실제로는 토지 이용 행위의 종류 및 정도를 일정 범위로 제한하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엄밀히는 토지 이용을 관리하는 제도적 수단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잠깐요. 죄송합니다. 그 <laughs> 제가 알람을 맞춰놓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요. 아, 참. 갑자기 찍으려, 갑자기 동영상 촬영하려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또 안 도와주네요. 다시 그 세 번째 강연 어, 공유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관리계획은 계획이라는 이름을 분명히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실제로는 어, 정말 실제로는 엄밀히 따, 정말 실제로 따져보면은 토지 이용을 관리하기 위한 제도적 수단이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토지 이용 행위의 종류 그리고 정도를 일정한 범위로 제한하는 기능을 주로 수행하는 것이 도시, 도시관리계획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법률로 규정하고 있는 도시계획제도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하나는 도시의 물리적 환경 목표 등에 대한 장기 계획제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도시 기본 계획이고요. 그다음에 토지 이용 행위를 관리하는 제도, 도시 관리 계획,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도시 기본 계획제도 조금만 더 나가보고, 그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기본계획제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법에 만들어 놓은, 법에 정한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꼭 수립을 해야 되는 그런 계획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그러면서 도시기본계획에 필요한 방식 및 기준 등을 정하여 놓은 체계가 바로 도시기본계획 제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죠. 그래서 어, 뭐 한 두 가지 정도. 그래서 물리적, 공간적 측면에서 특정한 도시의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 설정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목표 설정, 목표 달성과 관련된 수단을 검토하고, 그래서 이런 게 바람직한 어, 정말 그 수단이다라고 하는 제, 수단이라고 제시하는 그런 계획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 해당 도시의 미래 공간 구조, 뭐 예를 들어 부산시 같으면 지금 이천삼십, 이천삼십 년 도시기본계획 수정, 어, 안, 좀 수정 계획까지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좀 있으면 이제 이천사십 년 어, 도시기본 계획을 갖다가 또 수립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그 이천사십 년 그, 어, 미래 어떤 특정한 해의 공간 구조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 거 포함해 가지고요. 그때 이천사십 년 토지이용은 이렇게 하고, 교통은 또 이렇게 하고, 녹지는 이렇게 만들고, 그다음에 환경은 뭐 이렇게 어, 또 만들어야지 라고 하는 좀 다양한 그런 항목을 다루고 있다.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복잡하고요. 실제로 그 저기 뭐 도시 기본계획 책자를 보면은 거의 한 천 페이지 가까이, 뭐 심한 경우에 그보다 더 넘겨가지고 이제 굉장히 꼼꼼하게 이제 그 계획을 수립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럼 이런 도시 기본계획 제도는 어, 어떻게 도입이 되었을까? 어디서부터 출발을 했을까? 뭐 그런 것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도시 기본계획 제도는 그 전통적인 토지이용 규제 중심의 계획, 그러니까 이게 주로 이제 물리적인 계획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거기서 이제 좀 목표 중심의 장기 계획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인식하고 나서 이제 도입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의 미래상 목표를 설정하고요. 그다음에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토지 이용 활동 그리고 건축 활동을 유도하거나 또는 규제하는 그런 도시관리 계획을 입안하는 데 지침 역할을 하도록 기본 계획을 법률로서 이제 제도했다. 그러니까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관리계획, 도시관리계획이라는 게 먼저 출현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도시관리계획을 갖다 입안해 가지고 실행에 옮기다 보니까 이런 이런 문제점이 있다. 어떤 문제점이냐? 도시의 미래상을 먼저 설정을 하고, 그다음에 어, 그 미래상을 이루기 위한 뭐 어떤 목표를 갖다가 먼저 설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도시관리계획을 짜가지고 어, 실행에 옮기는 게 바람직한데, 그 기본적인 어떤 지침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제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도시기본계획이다 라고 해가지고 도시기본계획이 나중에 도시관리계획보다 조금 나중에 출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어, 이 도시관리계획하고 도시기본계획 제도가 처음 출현을 했는데요. 어, 먼저 도시관리계획 제도가 출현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천구백이십사 년에 표준용도지역제법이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도시관리계획 제도가 도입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뭐 이렇게 이십, 천구백이십사 년 어, 좀 도시관리계획제도 도입하고 난 다음에 아 이게 좀 문제가 있다, 뭔가 지침 역할을 하는 그런 기본계획이 필요하다라고 해가지고 천구백이십팔 년에 표준도시계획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도시기본계획제도, 음, 도시기본계획제도를 도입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뭐 도시기본계획을 좀 과학적으로 수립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용도지역제와 같은 도시관리계획이 운용되는 것이 그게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이제 도시기본계획을 제도를 나중에 어, 도입을 했다. 좀 늦긴 했지만 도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긴 하지만 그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뭐 삼십 년대, 뭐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이르기까지 도시기본계획은 아, 뭐 전에도 살펴봤었죠. 그래서 전문가들, 주로 이제 도시계획가들이 뭐 여러 가지 과학적 기법을 활용해 가지고 물리적인 도시, 물리적인 계획에 치중한 그런 물, 정말 청사진으로서의 도시계획에 불과하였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가지고 새로운 문제점들에 직면하고 그러다 보니까 도시기본계획제도가 바뀌었다라고 어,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는 어, 정부와 전문가 위주의 그 계획 수립 절차, 계획 수립 과정, 여기서 실제 도시공간 이용, 도시공간을 이용하는 시민의 참여가 배제되었다 라고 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 시민들의 생활하고 동떨어진 그런 도시, 정말 도시계획 제도가 입안이 되고 실행에 옮겨지고 도시관리계획이 입안되고 실행에 옮겨지고 그래서 이제 도시개발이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 아, 이건 좀 뭔가 문제점이 있다라고 이제 어, 생각, 정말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토지 이용 관리 수단의 역할을 하는 용도 지역제 이런 것들하고 그 다음에 장기적인 목표 설정을 하는 도시 기본계획이 차별성 없이 운영이 되어 왔다. 그래서 장기 계획으로서의 도시 기본계획의 유용성에 대한 비판이 계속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도시 기본계획제도나 도시관리계획제도나 거기서 거기인 듯 싶은데 뭐하러 두 가지 계획을 어, 정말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하느냐. 그냥 차라리 하나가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뒤에는 그 도시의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제시하는 계획으로 운영되어 왔던 도시 기본계획을 도시를 만들어가는 계획활동에 관한 정책을 전반적으로 다루는 계획으로 성격을 바꾸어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책의 내용적 범위도 확장해가지고 단순하게 물리적 그리고 공간적 측면에서 이상적인 도시를 만드는 것, 그걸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전제로 해가지고 시민들이 원하는 또는 시민 공동체가 원하는 도시를 만들어 가려는 전략 중심의 계획으로 도시 기본 계획이 발전해 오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도시기본계획제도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발전되고 진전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팔십일 년이 되어서야 이제 도시기본계획을 제도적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어, 정말 시행되어 오던 도시계획법을 일부 개정해가지고 도시기본계획 제도를 도입을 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때 도입을 한, 한 이유 세 가지 정도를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지방자치제가 유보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장 군수를 중앙정부가 임명을 하게 되고요. 뭐 시장 군수뿐만이 아니라 어, 정말 특별시, 광역시의 어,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도지사도 중앙정부가 이제 임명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굉장히 짧은 기간 근무하고 교체되었기 때문에 도시관리계획의 변경이 너무 잦았다라고 하는 거, 어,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뭐 지금 이제 시행하고 있는 지방자치제도는 사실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부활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에 어, 지방의회를 구성을 했고, 그다음에 천구백구십오 년 들어서야 이제 어, 지방자치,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가 이루어져서 뭐 본격적인 의미의 지방자치제가 이제 부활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지방자치단체장 같은 경우 또는 지방의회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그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어, 좀 살았던 사람들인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어, 정말 그 지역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고요. 이 지역을 갖다가 장기적으로 발전을 시키려면 뭐 이렇게 이렇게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밀고 나가야지 뭐 그런 생각을 이제 하, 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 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지방자치제도가 유보가 되고 시도지사 그다음에 시장군수를 중앙정부에서 임명해가지고 내려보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조금 이따 다시 중앙부처로 옮겨가는 거, 중앙부처의 장이라든지, 그러니까 무슨 무슨 장관이라든지 이런 걸로 옮겨가기를 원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지역에서 원하는 거, 그 지역이 어떻게 하면 미래에 어, 정말, 정말 어떤 식으로 발전해야 되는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이제 고민을 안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도시 기본계획은 정말 도시 기본계획 제도는 없었고 도시관리계획 이거 그냥 필요할 때마다 그냥 쉽게 쉽게 이렇게 좀 막 어, 고치고 뭐 사람들이 좀 시민들이 원한다라고 하면 뭐 일부겠지만 뭐 도시관리계획을 갖다 쉽게 변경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시계획시설을 변경, 지정하고 또 용도지역을 변경하는 것과 같은 도시관리계획을 갖다가 자의적으로 위반하고 자의적으로 변경하는 것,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아 조금 더 장기적인 그런 어, 도시관리계획의 지침이 되는 도시기본계획을 어, 좀 도입한다 그러면은 도시관리계획을 아무래도 좀 장기적인 계획에 기초해 가지고 어, 만들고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어, 첫 번째 도시기본계획을 어, 도입한 이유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도시기본계획을 과학적으로 수립하면 그 결과로 도시관리계획에 좀 더 명확한 지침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점에서 이제 도시기본계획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시기본계획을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조사하고 분석하고 계획함으로써 집행할 계획, 즉 도시관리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우려고 했던 것이 이제 두 번째 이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자, 이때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도시 인구로, 아, 물론 그 이전에 이제 도시로 그 인구가 집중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가지가 확장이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어, 저뭐 그 도시에 어, 슬럼가가 형성이 된다든지 뭐 이런 게 이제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무분별한 시가지 조성 또는 무, 무분별한 시가지의 확장 뭐 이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도시기본계획을 도입해가지고 좀 개발 수요를 합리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었다라고 해서 도시기본계획제도를 도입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배경을 두고서 좀 예전에는 청사진 성격의 청사진적 계획 형태의 그 도시기본계획을 어, 좀 수립해가지고 단계별 어, 개발 수요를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clears throat> 후반 이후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상황인 거죠. 도시 기본계획을 수립하긴 했지만, 그렇긴 하지만 청사진적인 계획 형태로 이제 도시기본계획을 수립했다. 그래서 좀 그, 어, 운영이 되어 왔었는데요. 근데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이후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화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어, 뭐 민주화 운동 같은 게, 어, 나타났죠. 그리고 그 후 좀 어떤 그 여파로다가 지방자치제가 이제 부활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지방자치제가 시행이 되면서, 어, 중앙정권, 중앙집권적인 정치 체제에서 좀 지방 분권적인 정치 체제로 좀, 어, 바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시계획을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 뭐 정치적인 환, 특히 정치적인 환경이 굉장히 많이 변화를 하게 됐고요. 그러다가, 어, 그, 그러다 보니 이제 도시기본계획도 좀 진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어, 그 이전까지는 주로 이제 도시관리계획, 도시기본계획이, 어, 제도가 도입되기 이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도시기본계획제도 도입한 고, 그때까지 생각해보면 한 이십 년 동안 청사진적인 계획, 그러니까 사진 한 장 딱 찍어놓고, 그러니까 미래의 어떤 조감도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아, 이게 우리의 그, 어, 저기 뭐 어떤 계획이야. 어, 그렇게 이제 했던 거죠. 근데, 어, 이, 정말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이후에는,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그리고 중반 이후에는, 어, 시장 군수를 주민 선거로 선출을 했어요. 시도지사도 마찬가지로 시민들의 선거를 통해 가지고 설치를 했, 좀 막 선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자기 지역을 잘 알고 있는 시장 군수 또는 뭐 특별시 광역시장 같은 경우에 좀 도시 계획에 대한 정책을 체계적으로 검토하고 또 실천하는 방향으로 좀 제도 개선이 요청되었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이제 변화가 이루어져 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자, 인구하고 도시 규모가 증가됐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이후에는 그 증가 추세가 좀 안정화되었어요. 그러니까 증가 어, 추세가 뭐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도시로 도시로 해가지고 굉장히 도시로 어, 정말 인구가 집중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이후에는 어, 도시로 집중되는 그 속도가 이제 현저하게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그 이전에 도시가 만들어졌겠죠. 그럼 기존 시가지 어, 그 이전에 뭐 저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조성된 기성시가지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 퇴락해가고 그러면 다시 정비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 계획, 정말 도시 기본 계획 또는 도시 관리 계획의 도시 계획의 중요한 과제로 이제 대두되어 왔다. 그래서 기존 시가지 정비하는 거 어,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뭐 어, 모든 도시의 모든 기성 시가지에 대해서 동일한 어떤 계획을 짜가지고 뭐 집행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지역별로 또는 지구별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기존 정말 기성시가지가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기초로 어, 조사, 파악하고 그리고 나서 도시 기본계획이든 도시관리계획이든 수립할 필요성이 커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에 맞춰가지고 도시 기본계획도 살짝 이제 변화되고 또 진화되어 왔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막 갑자기 세 번째, 오 주차 세 번째 시간 동영상 촬영하느라고 저도 이제 준비가 조금 잘 못 돼, 잘, 잘, 어, 조금 부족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laughs> 이상한 것도 발생하고 그랬는데요. 여기까지 해서 그냥 도시기본계획 제도까지 어, 현행 도시계획제도 잠깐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주차 육 주차 강의 또 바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 주차 강의는 동영상 강의 세 개로 이루어져 있고, 그러니까 온라인 강의로만 이루어지고 오프라인 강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월 십일까지 그 어, 첫 번째 과제물 도어 시스템의 과제 메뉴에다가 업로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잊지 마시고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갑자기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고맙습니다.